표준형으로 바꾸는 과정인데 일단 마이너스 2분의 1로 묶어야 되죠. 묶으면 여기까지 맞고, 그럼 반의 제곱 플러스 9 마이너스 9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얘가 나갈 때 얘랑 곱해져서 나가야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9가 아니고 얼마가 되는 거야? 플러스 2분의 9가 돼야 되죠. 그래서 처음 틀린 거는 여기서 여기 넘어갈 때 디귿이 틀려 있습니다. 꼭지점의 좌표가 1,2일 때 A의 값을 구하시게 되는데, 꼭지점의 좌표가 나오면 일단 무조건 표준형으로 이렇게 답을 쓰는 거야. 1,2가 되게끔. 앞에는 모르니까 1이라고 써야 되고, 이게 전개한 게 얘랑 같아야 하는 거거든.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뒤에까지는 플러스 3이 돼야 되죠. 이것도 전개를 좀 해봅시다. 전개를 하면 y는 x제곱, 여기 가운데가 마이너스 2ax죠. 플러스 a제곱, 그 다음에 얘가 여기는 그냥 그대로 이렇게 묶여 있으면 되고, 마이너스 a 플러스 1인데, 그럼 이제 1차항을 좀 정리를 하면, 여기를 정리를 하면 얘가 마이너스 2ax, 여기 마이너스 ax가 있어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3ax 이렇게 묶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뒤에 있는 애가 3이 돼야 되고 앞에 있는 애가 2가 돼야 되죠. 마이너스 2가, 얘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됩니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6이니까 a는 2, a가 2가 되면 여기다 대입하면 4 빼기 2 플러스 1이니까 얘도 3이 되고 있죠. 그래서 a는 2가 정답. 이렇게. 좌표 평면에 두 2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x는 마이너스 2와 만나는 두 점 각각 a, b라고 한대. 그럼 x는 마이너스 2니까 a 좌표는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4 플러스 4, 8 플러스 5니까 12 더하기 5 하면 17이 되겠죠. B의 좌표도 마찬가지. B의 좌표도 마이너스 2를 집어넣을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8이고 여기는 플러스 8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2,3이 되겠죠. 그 다음에 <coughs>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17하고 마이너스 2,3이 있으니까 요 길이는 17에서 3을 빼서 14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a, 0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요 삼각형의 넓이가 42가 되는데, 그러면 여기가 14니까 14 곱하기 높이, 얘가 높이가 요 x값이 높이가 되겠죠. 둔각삼각형이니까 얘가 42가 돼야 되니까 네모 안에 들어갔잖아. 6, 여기가 6이 된다고. 여기가 마이너스 2니까 이쪽으로 가면 6만큼 가면 여기가 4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A는 4가 정답. 이렇게.
꼭지점이 나와 있으면 표준형으로 식을 써야 돼요. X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4. 여기서 이제 0,3을 대입합니다. 0,3을 집어넣으면 0 집어넣으면 4a 플러스 4가 되겠죠. 4a가 마이너스 1이니까 a는 마이너스 4분의 1. 여기 가서 이제 마이너스 4분의 1이라고 이렇게 쓰면 되지. 그러면 정답은 2번이 정답. X는 1은 축으로 한다고 해서 축은 꼭지점의 x좌표인 거야. 그래서 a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q라고 써야 되고 두 점을 지난다고 해서 얘를 대입할 거야. 0,5, 0 집어넣으면 4a 플러스 q, 3, 마이너스 4, 3 집어넣으면 a 플러스 q. 연립방정식 빼면 9가 되고 빼면 3a죠. 따라서 a가 3이고 a가 3이면 q가 마이너스 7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다 이제 식을 쓸 건데 3x 빼기 2의 제곱 마이너스 7 얘를 전개합니다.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인데 3배를 할 거니까 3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2, 여기 마이너스 7이 있죠. 그래서 플러스 5, 이와 같이 전개를 할 수 있겠습니다. 3번이 정답. 세 점이 나오면 일반형으로 찾는 거예요. Y는 ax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c 이렇게. 그럼 여기다 0,1을 집어넣으면 c가 1이고 그 다음 얘네들 두 개 대입해서 연립방정식 푸는 거야. Y에다 2 집어넣고 x에다 1 집어넣으면 이렇게. 첫 번째 식은 a 플러스 b가 1, 마이너스 1하고 4를 집어넣습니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a 빼기 b 플러스 1. 따라서 a 빼기 b는 3. 연립방정식을 풀면 더하면 2a가 4니까 a가 2고 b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그럼 2차 함수식은 2x제곱 마이너스 1x 상수항이 1이었죠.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4번이 정답. 얘도 세 점이 나와 있긴 한데 얘는 x절편이 나와 있을 때는 인수분해 꼴로 쓴다고 했죠. 이렇게 x, 그래야 0 집어넣으면 2하고 4가 되니까 이런 모양일 거야. 이제 a 값을 찾으려고 얘를 대입하는 거야. X에다 3 집어넣으면 얘는 1이고 얘는 마이너스 1이고 곱하면 마이너스 a가 되겠네. 그럼 a가 1. A가 1이니까 우리는 얘를 전개하기만 하면 돼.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x 상수항 플러스 8. 정답은 5번이 정답. 자, 이거는 x가 마이너스 1인데 x가 마이너스 1이면 요거니까 얘의 수직이란 말은 y 값이 일정해야 되죠. 가로선이니까. 그래서 y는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얘를 지나가고 얘랑 평행한 1차 함수 기울기 그래프의 y절편이 b일 때 얘를 지나고 이 그래프 평행 1차 함수 일단 지나가고 보니까 여기서 대입을 할 수 있고, 여기다 대입한 게 아니에요. 얘랑은 평행이니까. 평행이란 말은 마이너스 A하고 M하고 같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지나간다고 했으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Y에다 5, X에다 2를 집어넣어야 되죠. 따라서 M이 1이 되겠네. M은 1이고 그럼 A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그래서 Y절편을 찾을 거야. 이 그래프 Y절편 여기 나와 있죠. 3이라고. 그러면 얘를 기울기로 한대. 얘를 기울기로 할 거니까 기울기가 3이 돼야 되고, 얘 다 곱한 거를 y절편이라고 하는데 y절편 마이너스 3이네. 그러면 우리는 3x 빼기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기울기가 3이니까 3x고 뒤에 b값 찾기로 대입하겠죠. 이렇게. 그럼 b는 10. 그래서 식은 y는 3x 플러스 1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기울기를 찾고 x 증가량이 1이고 y 증가량이 3이면 기울기가 3이죠. Y는 3x 플러스 b고 대입합니다. Y다 마이너스 x에다 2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b가 마이너스 7이 되겠죠. 우리는 y축과의 교점을 찾는 거니까 y는 3x 빼기 7에서 y절편이 마이너스 7이죠. Y절편은 x가 0일 때 y값, 그래서 3번이 정답. X절편이 마이너스 2라는 말은 마이너스 2,0을 지나가고 y절편은 0,8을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x가 2 커질 때 y는 8 커지니까 기울기가 4이고 y절편 나왔으면 이렇게. 그러면 a가 4고 b가 8인 거야. A에다 4, b에다 8을 쓸 거니까 식이 이렇게 되겠죠. 여기 위에 있는 점 대입하면 참되는 거 찾을 거니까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12가 되죠. 2번이 정답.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해를 푸는 거죠. 그래서 6x 마이너스 5y가 35인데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7이어서 3배를 하겠습니다. 6x 플러스 9y는 마이너스 21. 그럼 빼면 없어지고 빼면 마이너스 14y가 빼면 플러스로 바뀌니까 56이 되겠죠. 그럼 y는 마이너스 4. Y도 이제 마이너스 4를 집어넣습니다. 여기다 집어넣죠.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2x 마이너스 12 플러스 7이 0이니까 여기 부호를 잘못 썼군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35인데 여기 다시 해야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35고 빼면 마이너스 14y고 빼면 플러스가 마이너스 14y가 1이란 얘기네. 그래서 y에다 2를 집어넣으면 2x 플러스 3 더하기 7은 0이라 2x가 마이너스 10, x는 마이너스 5. 우리는 a 빼기 b를 할까? 얘가 2고 얘가 b죠. 빼면 마이너스 6, 1번이 정답.
<coughs> 다음 14번. 교점의 좌표가 2, b라고 나와 있는데 2, b를 위아래 줄에 다 대입할 거야. 일단 밑에 줄에다가 대입하겠습니다. 마이너스 8 플러스 3b가 b가 되는 거죠. 이렇게 넘어가면 2b가 8이 되니까 b가 4라는 얘기네. 그럼 2,4가 됐는데 2,4를 다시 첫 번째 줄에 대입할 거야. 4 집어넣으면 6, 4, 24는 14. 따라서 2a가 마이너스 10이니까 a는 마이너스 5가 되겠죠. <coughs> 그러면 a 플러스 2b 3이 정답. X축 위에서 만난다는 말은 X절편이 같다는 뜻이에요. 그럼 X절편을 찾으면 y가 0일 때 x값이니까 x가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죠. 4분의 6이니까. 그럼 여기에도 x절편이 이거니까 얘를 지나가야 되죠. 그럼 대입하면 y다 0, x에다 마이너스 2분의 3을 집어넣으면 플러스 4분의 3이 되겠죠. 넘어가면 되니까 b는 마이너스 4분의 3. 1번이 정답. 교점과 얘를 지나간다서 교점의 좌표를 찾아야 돼서 일단 두 배를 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2y는 빼기 2인데 넘어가면 플러스 2. <coughs> 얘랑 연립방정식을 풀 거니까 3x 마이너스 y가 4죠. 여기다 3배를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3x 플러스 6y는 6. 더하면 5y가 10. 따라서 y가 2가 되죠. Y가 2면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4니까 x도 2가 되겠네. 이렇게. 그럼 우리는 2,2하고 얘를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야 되니까 x가 4칸 증가할 때 y는 8칸 떨어졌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고 이제 한 점을 2,2를 대입해서 b를 찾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b는 6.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6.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교점이 연립방정식 여기 위에 있다는 말이니까 이제 연립방정식을 일단 풀어야 돼요. 그러면 2x 더하기 y가 마이너스 a고 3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a 빼기 2죠. 플러스 2죠. 얘를 이제 빼겠습니다. 빼면 마이너스 x 사라지고 얘는 마이너스 2. 따라서 x가 2가 되겠네. 그럼 x에 얘가 a죠. X에다 2를 집어넣으면 4 더하기 y가 마이너스 a여서 그럼 y는 마이너스 a 빼기 4가 되겠네. 그럼 여기 이 순서쌍을 여기다 대입합니다. X에다 2 집어넣으면 4고 y에다가는 마이너스 a 빼기 4를 집어넣어야 되죠. 이렇게 전개하면 3a 플러스 12, 얘까지 플러스 11이죠. 이렇게.
그러니까 10 플러스 10이니까 4 더하면 15죠. 15. 3a가 넘어가면 3, 4, 10에 16이죠. 왜 이런 거야? 16. 넘어가면 마이너스 9가 되겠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3, 3번이 정답. 자, 그래프들을 그릴 건데 이제 x절편을 좀 찾겠습니다. x절편, y절편. X가 0일 때 y값 3이고 y가 0일 때 x값 3. 그럼 여기 둘 다 3, 3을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그 다음 얘도 x절편은 y가 0일 때 x값이라 2분의 3이고 2분의 3 여기 중간에 있죠. 그다음 y절편은 x가 0일 때 y값이 마이너스 3이죠. 이렇게 그림을 그릴 거야. 그럼 요 두 직선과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 요 삼각형을 얘기를 하는데 여기는 이제 6이라고 계산이 돼 있으니까 됐고, 우리는 이제 요 교점에 y, x좌표가 높이가 되겠네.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되겠습니다. X 더하기 y가 3이고 마이너스 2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3인데 빼면 3x가 6이어서 x가 2가 되겠죠. 여기가 2,1이야. 그럼 어쨌든 요 길이가 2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6 곱하기 2 나누기 2 할 거니까 정답은 6이 정답. 자, 점을 좀 찍어보면 마이너스 3,5하고 여기가 A, 마이너스 1,1이 여기에 이렇게 있겠죠. B가 요 선분과 지금 이거는 <coughs> y절편이 3이라 여기서 이제 기울기를 할 건데 얘랑 만나려면 이렇게 돼야 되니까 우리는 요 기울기보다 커지면 안 만나는 거예요. 그럼 요거보다는 기울기가 작아야 되고 요거보다는 커야 되겠죠. 음수니까. 그러면 우리 기울기를 찾을 거니까 첫 번째 요 기울기는 어떻게 찾는 거냐면 점 B하고 0,3을 지나가는 기울기를 찾아야 되죠. X가 한 칸 커질 때 Y가 두 칸 커져서 기울기가 2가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 A가 마이너스 3,5고 0,3이니까 X가 3 커질 때 Y는 2가 작아졌죠. 마이너스 3분의 2와 2 사이에 있어야 합니다. 아, 만나지 않아야 된다고. 그럼 반대로 써야 되겠죠. 그럼 2보다 크거나 2보다 크거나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작거나 이렇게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작거나 1번이 정답. 자, x절편하고 y절편 찾을 때 정리 안 해도 돼. Y가 0일 때 x값 6이고 x가 0일 때 y값 4니까 그림을 이렇게 그리면 돼요. 여기가 6이고 여기가 4.
그 다음에 얘는 원점을 지나가는, 이제 y절편 0이니까 원점을 지나가는 직선인데 얘가 2등분을 하려면 여기 얘 중간을 지나간다. 6하고 4의 중간이 3이고 0하고 4의 중간이 2니까 여기 3,2를 지나가야 되는 거야. 이제 3,2를 대입합니다. 3,2를 이렇게. 따라서 k는 3분의 2가 정답. 5번.